안녕하세요, 앱피소드입니다. 다들 애플 제품 몇 개나 가지고 계신가요? 애플은 연동성 때문에 계속 쓰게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아이폰과 아이패드 이 두 가지만 가지고는 연동성을 절반도 체험하지 않은 거라는 사실. 그래서 오늘은 컴퓨터부터 노트북, 패드와 핸드폰까지 모두 애플 제품을 사용하면 어느 정도의 연동성을 경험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제가 사용 중인 애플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컴퓨터는 맥미니 엠포 사용 중이고요. 노트북은 맥북 프로 엠포, 패드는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 아이폰은 최근에 십칠을 구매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사양이나 가격 구성은 뒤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크게 여섯 가지 정도로 연동성에 대한 경험을 분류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유니버셜 컨트롤입니다. 이게 가장 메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 기능인데요. 맥미니, 맥북, 아이패드 중에 두 가지만 있어도 사용할 수 있는데 하나의 마우스, 키보드만 있으면 이 세 가지의 전자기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럼 그냥 듀얼 모니터 아님? 그럴 리가 없겠죠. 듀얼 모니터는 하나의 컴퓨터를 두 화면으로 나누는 거라면 이 유니버셜 컨트롤은 맥미니, 맥북, 아이패드 각각의 시스템을 유지하면서도 마우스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렇게 되면 엄청 큰 장점이 하나 생기는데 바로 파일, 사진 등 필요한 문서를 각각의 시스템에 드래그 한 번으로 옮길 수 있게 됩니다. 맥북이나 맥미니는 그렇다 쳐도 아이패드와도 가능하다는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여기서 에어드랍으로도 가능한 거 아니냐 생각이 드실 텐데 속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한두 장 옮길 때야 비슷할지 몰라도 특히 에어드랍은 대용량 옮길 때 실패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그런 일도 전혀 없었고요. 그래서 문서 작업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무엇이냐? 아까 키보드와 마우스를 언급했는데 이번에는 마우스가 아닌 키보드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 바로 단축키 사용입니다. 저는 그중 복사 붙여넣기를 가장 추천하는데요. 서로 다른 시스템인데 맥미니에서 복사한 걸 맥북에 붙여넣기 하고 또 아이패드에도 붙여넣기 할 수 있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유용한 기능이에요. 당연히 타이핑도 되고 단축키도 모두 지원하지만 이 복사 붙여넣기만큼 자주 사용되는 단축키가 또 없잖아요. 보통의 경우에는 복사해서 카톡이나 메모장을 한번 거쳐서 옮기게 되는데 업무 효율에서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었고요. 말 나온 김에 세 번째 장점은 바로 메모장입니다. 아마 애플 유저라면 아이폰이던 아이패드던 메모장 자주 사용해보셨을 텐데 아이클라우드 연동만 해놓는다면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는 맥미니로 메모장을 사용하다가 나가서는 아이폰으로 하는데 이럴 때 만약에 맥미니가 아니라 윈도우 컴이라면 그걸 복사해서 메일, 카톡 등으로 옮기는 방식을 거쳐야 하잖아요. 하지만 애플 아이클라우드로 연동만 해놓으면 업데이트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그냥 솔직히 바로 확인해봐도 업데이트가 된 것을 볼 수 있죠. 거의 완전 실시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 기능이고요. 이와 더불어 통화 및 메시지 기능도 있는데요. 사실 업무 중에는 핸드폰을 잘 안 보게 되잖아요. 맥미니, 맥북 등으로 업무를 하다가 전화가 걸려오면 아이폰에서와 동일하게 전화가 옵니다. 메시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때 유심칩이 따로 없음에도 통화도 받을 수 있고 메시지 답장도 가능합니다.
특히 맥북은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의 에어팟 등의 장비 없이 맥북만 있어도 통화를 받을 수 있어요.
여보세요? 들려?
맥북이 또 스피커 하나는 기가 막히잖아요. 그리고 컴퓨터를 하다 보면 전화번호 인증해야 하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게 되는데 인증번호 입력할 때도 맥에서 메시지를 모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인증번호를 위해 아이폰으로 넘어갔다 올 필요도 없어요. 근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전화가 세 군데에서 알람이 울려서 좀 시끄러울 때도 있다. 거의 합창을 합니다, 합창을. 아무튼 이렇게 활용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렸고, 앞서 유니버셜 컨트롤을 보여드렸는데 그럼 맥북과 아이패드를 듀얼 모니터로 사용은 불가능하냐? 듀얼 모니터로도 당연히 사용 가능합니다. 맥미니의 시스템을 확장해서 맥북과 아이패드의 화면을 모니터로 쓰는 거죠. 물론 화면 크기가 좀 더 작긴 하지만 메인 컴퓨터 하나만 필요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이패드 에어라서 살짝 주사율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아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듀얼 모니터로도 사용 가능, 유니버셜 컨트롤도 가능하다는 점이 엄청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아이폰 미러링 기능, 그냥 아이폰에서 에어플레이로 미러링하는 기능 말고 맥미니 혹은 맥북에서도 아이폰 화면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개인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아마 카페에서 맥북 사용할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은 게 아이폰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모니터 화면 안에 띄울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아이폰의 배터리를 아끼면서 아이폰을 사용하는 그런 느낌? 웬만하면 다 되는데 딱 하나, 게임 조작까지는 되지 않았습니다. 뭐 근데 맥북으로 아이폰 화면까지 켜서 게임하려는 건 좀 굳이긴 하죠. 마지막은 그래도 역시 근본 중에 근본, 에어드랍입니다. 사실 유니버셜 컨트롤에 딱 하나 단점이 있는데 바로 아이폰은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 사진은 다 아이폰으로 찍다 보니 사진 옮기기에는 에어드랍이 결국 필요하긴 하다는 거죠. 전에는 에어드랍을 쓸 수 없어서 메일로 옮긴 다음에 컴퓨터에서 그걸 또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고 그랬는데 에어드랍은 훨씬 간편하면서도 화질 저하도 없고 파일이 깨지지 않고 그대로 넘어오기 때문에 역시 좋더라고요. 근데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무려 이 아이팟 터치 오 세대, 이게 지금 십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얘도 에어드랍이 되더라고요. 역시 잡스형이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튼 이렇게 애플 기기가 많을 때의 연동성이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 보여드렸는데요. 맥미니는 엠포 기본 칩에 램과 용량만 한 번씩 업그레이드해서 구매했고요. 맥북 프로는 완전 깡통 그대로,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도 깡통입니다. 조만간 엠 파이브가 나온다고 하니 한번 바꿀 기회를 마련해 볼 생각이고요. 맥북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해당 연동성의 장점도 한번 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민 중이라면 결국 사게 된다는 건 기억하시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 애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였습니다.